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옆에 보이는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하거든요. 보시는 차량은 십일 인승의 사륜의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십육 년도 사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팔만 사천오백 킬로미터에 뼈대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는 차량입니다. 리무진 차량이라 일반 스타렉스보다 좌석 구성과 내부 편의사항 등이 조금 더 고급된 차량으로 기본적인 스타렉스의 실용성과 내구성이 유지하면서 쾌적한 좌석 배치와 편의 장비가 강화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리무진 전용 가죽 시트에 후석 대형 모니터, 후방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일열 열선 시트와 운전석 통풍 시트, 풀 오토 에어컨까지 아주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가격은요, 천구백칠십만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면부 외판 컨디션을 보시면요, 블랙 바디 컬러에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쪽 측면에는 십칠 인치 휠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고, 이어 실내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파노라마 무드 등이 이렇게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측면에 보시면 약간의 생활의 흠집을 보여주지만 크게 불편한 점 없어 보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기, 그리고 리어 범퍼 가니쉬 부분도 이렇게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보시게 되면 리무진 사양답게 쾌적한 좌석 배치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대편 측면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약간의 생활의 흠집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전차주분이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관리를 잘해주신 차량입니다. 먼저 일 열을 보여드리면요, 도어 트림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운전석 오토 윈도우 확인되고 있고요. 실내의 측면에 에코 액티브 버튼과 구동력 제어 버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래에는 이렇게 코일 매트 준비되어져 있고요. 실내 시트 컨디션을 보시면 여기랑 여기 약간 사용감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기판의 주행거리를 보시면 팔만 사천오백이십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컨디션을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볼륨 컨트롤러와 크루즈 기능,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센터 fascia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심플하게 구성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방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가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에만 통풍 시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져 있고 핸들 열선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에 사륜 방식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상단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그리고 엘이디 조명등 버튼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열을 바로 보여드리면요, 리무진 전용 가죽 시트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실내에 대형 모니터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무드 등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십일 인승답게 이렇게 넉넉한 실내 공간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타렉스 십일 인승 차량의 리무진 차량을 소개해드렸거든요. 차량 판매 가격은요, 천구백칠십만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엄마더 중고차는 비대면 거래와 출고 시 꼼꼼한 하체 점검, 오류 점검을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 다양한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